제가 이천이십사 년 일 년간 식비를 확인을 해봤거든요. 식비, 외식비, 뭐 카페 비용 다 포함해서 일 년간 오십만 원 들었어요. 이게 다 덕분에 이런 식비를 많이 아낄 수 있어서 가능했었고.
안녕하세요. 자이앤트티비 시청자 여러분, 증권부 권오균 기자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대전까지 왔습니다. 그 자취린이라고 알려진 짠테크의 고수 곽지현님을 뵈러 온 겁니다. 자, 오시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, 저 들어가서 말씀 나누시죠?
네.
네. 먼저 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육 년 만에 이억 모은 곽지현이라고 합니다.
처음에 자취를 시작하면서 최저시급으로 생활을 하셨는데요. 가장 어려웠던 점은 무엇인가요?
제가 열심히 일을 해도 통장에 백오십만 원밖에 안 찍혔다는 그 사실이 가장 힘들었어요. 저희 첫 목표가 오 년 만에 일억 모으기였거든요. 그런데 그러려면 한 달에 백육십육만 원을 모았어야 됐었어요. 근데 제 월급이 백오십만 원이다 보니까 한 푼도 안 쓰고 모아도 부족했던 그런 상황이었죠. 그래서 그런 게 가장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 스물네 살에 일억을 모으셔서 화제가 됐는데 어떤 절약 습관을 실천했나요?
저는 우선 가계부를 작성을 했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불필요한 소비를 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좀 처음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앱테크를 많이 활용을 했어요.
제일 중요한 게 인간은 이 의식주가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어, 자취생활 중에 식비를 어떻게 절약했는지 궁금합니다.
네. 음, 저는 외식, 배달을 절대 안 먹었어요. 일억을 모을 때까지는요. 그래서 무조건 집밥을 만들어 먹었었고, 집밥도 좀 저렴한 식재료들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두부, 뭐 콩나물, 돼지 뒷다리 이런 것들을 좀 활용을 해서 집밥을 해 먹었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는 한 달에 많이 들어봤자 한 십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.
잘 안 하다는데 식비를 아끼는 팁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어, 우선은 좀 저렴한 식재료를 활용을 하는 거고요.
음.
그리고 제 냉장고 앞에 냉장고 지도라는 게 붙어 있거든요. 그게 뭐냐면 보통 저희 집밥 해 먹을 때 버려지는 음식 꽤 많잖아요. 뭐 안 먹고 뭐 상해서 버리는 것도 있고 까먹고 버리는 것도 있고요. 그래서 식비를 아끼자고 집밥을 해 먹는데 그렇게 식비가 버려지는 걸 보니까 내 돈 주고 산 식재료를 내 돈 주고 또 버리는 꼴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너무 아까워서 생각했던 방법이 냉장고 지도예요. 냉장고 지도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냉장고 안에 있는 모든 식재료를 하나의 판에 다 적어 놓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어떤 식재료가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, 아, 이렇게 이렇게 해서 조합해서 먹으면 되겠다, 이런 게 바로 나오니까 냉장고 지도가 식비 아끼는데 가장 효과를 봤던 것 같아요.
네.
아까 뭐 불필요한 거를 절대 소비하지 않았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불필요한 걸 대표적으로 어떤 걸 꼽으시나요?
어, 제가 절약을 하기 전까지만 해도 좀 귀엽고 좀 쓸데없는 걸 많이 좋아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좀 사기도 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보통 한 만 원, 오천 원 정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어, 이 정도는 뭐 사도 되겠지 하면서 사는 경우가 많거든요.
음.
저는 이렇게 좀 자잘하지만 좀 쓸데없는 것들이 대표적인 것 같아요.
그리고 이렇게 고정비 절감도 중요한데 식비랑 비슷한 것 같은데 고정비 절감 노하우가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.
네, 저는 지금 핸드폰비를 백십 원을 내고 있어요. 좀 놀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알뜰폰을 활용을 하거든요. 이걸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알뜰폰 같은 경우에는 저희 기본적으로 에스케이, 뭐 케이티, 엘지 이 삼 대 통신사의 통신망을 그대로 활용을 하는데 삼 대 통신사 같은 경우에는 그 통신망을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런데 알뜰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통신망을 이용하는 거여서 별도의 비용이 안 들고 그리고 광고 같은 것도 거의 안 해요. 그래서 다른 것보다 통신료를 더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 그걸 어디 가서 가입할 수 있는 거예요?
가입하는 거는 그냥 다 똑같아요.
어.
알뜰폰 검색을 하면 여러 가지 통신사가 다 나오거든요.
어.
거기서 내가 원하는 통신사에서 가입을 하면 됩니다. 근데 백십 원이라고 해서 그러면 뭐 데이터도 없고 뭐 전화도 못하고 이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데이터 오 기가에 전화, 문자 백 분, 백 건 이렇게 쓰고 있어요.
음. 어느 통신사 이용하시는지.
저는 아이즈 모바일 통신사 쓰고 있습니다.
이렇게 아낀다고 하는 건 맞는데 아낀다고 해서 어떤 그 소비도 전혀 하- 하지 않는 건 아니고 또 연애나 뭐 이런 소소한 즐거움을 나름대로 찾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요.
아, 음. 네.
뭐 그런 건 어떻게?
음, 저는 육 년간 절약을 했지만 놀랍게도 남자친구가 있습니다. 근데 남자친구랑 보통 놀 때 다들 데이트비 쓰잖아요.
음,
저희도 똑같이 데이트비를 쓰고 있는데 저희는 좀 다른 점이 한 달에 이만 오천 원씩 총 오만 원의 데이트 비용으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제가 자취를 하다 보니까 집에서 집밥도 해 먹을 수 있고, 그리고 저희의 데이트 루트가 보통 뭐 카페 가서 같이 공부를 한다거나 날 좋을 때는 뭐 공원 가서 테니스 치거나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저희도 커플이다 보니까 나가서 외식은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그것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 네이버 블로그 체험단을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.
음,
이게 어떤 거냐면 정말 그냥 그 가게 가가지고 사진이랑 뭐 후기 정도 쓰고 저는 그 대가로 음식을 먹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해서 외식비도 많이 아꼈고, 그리고 저의 성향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아끼면 아낄수록 더 행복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.
음.
약간 절약을 게임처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무지출 챌린지도 누가 시킨 건 아니지만 저 혼자 하고 있거든요. 무지출 챌린지를 어떻게 하냐면 그 하루 동안 내가 돈을 안 썼어요. 그럼 저는 그 무지출 챌린지를 성공을 한 거죠. 이런 식으로 좀 더 재밌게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.
혼자 스스로 막 칭찬해 주는 거예요.
아, 네, 그쵸.
어, 해외여행 많이 가고 싶어 하시잖아요.
음, 네.
뭐 해외여행은 혹시 가보신 적 있으세요?
저는 일억을 모을 때까지는 안 갔고요. 왜냐면 돈을 모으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.
아.
그런데 이제 이억을 모으고 나서는 제주도, 몽골, 코타키나발루 이렇게 다녀왔습니다.
오. 그 여행 갈 때도 혹시 뭐 좀 싸게 갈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서 가셨나요?
저, 저는 여행을 많이 안 다녀서 아직은 잘 모르지만 패키지 중에서 좀 저렴하게 나온 게 있더라고요.
네. 네.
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.
음.
그래서 몽골 같은 경우에도 보통은 한 최소 백오십 아니면 이백 이상 이렇게 든다고 하더라고요.
음.
근데 저는 뭐 비행기, 뭐 숙박비, 식비 다 포함해서 백이십만 원에 다녀왔습니다.
어느 여행사인지 혹시 기억나세요?
여행사는 하나 투어였어요.
어, 아까 잠깐 언급해 주셨는데 앱테크 활용법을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, 그 앱테크가 정말 사실 다양한 것들을 합친 단어거든요. 예를 들어서 저희 뭐 만보기 앱테크 같은 거 있잖아요. 뭐 만보기 걸을 때마다 걸음수마다 일 원씩 저금하는 것들, 그리고 뭐 출석 체크할 때 포인트 주는 거, 아니면 뭐 설문조사 때 뭐 준다, 아니면 뭐 가입 시에도 뭐 기프티콘 준다, 이런 게 다 앱테크의 일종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앱테크를 정말 열심히 찾아서 다 참여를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런 걸로 어떻게까지 아껴봤냐면, 저는 우선 식비가 거의 들어가지 않아요. 앱테크로 다 활용을 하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사 년 일 년간 식비를 확인을 해봤거든요. 얼마 나오셨을 것 같아요?
한 달에 한 사오십만 원만 잡아도 이렇게 일 년에 사백, 오백은 나오죠.
어, 어, 그래요? 저는 식비, 외식비, 뭐 카페 비용 다 포함해서 일 년간 오십만 원 들었어요.
오.
이게 다 앱테크 덕분에 이런 식비를 많이 아낄 수 있어서 가능했었고, 사실 의식주라고 하면 이 옷도 사 입어야 되고, 뭐 이런 뭐 집에 있는 뭐 가전 가구도 다 채워야 되잖아요. 저 심지어 이 옷도 앱테크로 얻었습니다. 앱테크 포인트로 영원에 샀습니다. 이런 식으로 앱테크를 정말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, 근데 앱테크가 뭐 어렵냐? 아니면 뭐 버튼 하나 뭐 몇 번 누르는데 그거 얼마나 얻겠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정말 가입만 해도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거를 시급으로 따졌을 때는 시급보다 훨씬 더 높다고 생각을 해요. 그거를 참여했을 때 정말 길어봤자 십 분이면 다 끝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많이 아끼고 있고, 정말 방법은 쉬우니까 여러분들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뭐 영수증 재테크라는 것도 있다고 하셨는데 그건 어떤 거예요?
네. 제가 옛날에 한창 많이 했던 방법인데, 저희 뭐 물건 구매할 때 영수증 받잖아요. 이거를 찍고 등록만 해도 그때는 뭐 십 원, 오십 원 이런 식으로 받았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제가 한번 소개를 하고 나니까 그런 기능들이 좀 하향됐더라고요.
음. 아.
그래서 지금은 안 하고 있는데, 그래도 일부 어플에서는 꽤 높은 포인트를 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영수증이 쓰레기에 불과하잖아요. 그런데 이런 걸로도 소소하게 돈 벌 수 있다는 점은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